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에코프로비엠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이동채 전 에코프로 회장님께서 특-, 광복절 특별 사면이 지금 되는 그런 부분이 됐고, 이러면은 이제, 어, 에코프로의 어떤 그런 이제 긍정적인 흐름이 재차 이제 확인이 되는 그런 부분인데, 근데 이제 뭐 기업 오너가 다시 살아난 것과 이제 대외 변수라든가 아니면 이차전지로 인한 캐즘 이런 부분은 또 이제 별개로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렇죠? 어, 박스권은 지금 이 시점으로 이렇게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. 이제 삼십오만 사천 원에서 아래로 쭉 이제 내려가다가 또 이렇게 기간 조정이 되고 위로 이렇게 올라오게 되는 이제 그런 뭐 일련의 상황들을 이제 보게 되면서 나름대로의 어떤 그런 흐름들을 좀 이제 그려나갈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이라고 저는 이제 생각이 돼요. 그래서 이제 뭐 이제 그런 상황을 이제 그려가는 거고, 뭐 어쩔 수 없는 그런 시점들이 마련이 되면서 얘가 뭐 또 이제 어떻게 상황을 그려나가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이제 해결해 나가야겠죠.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그려나갈 수 있는 대로 이제 그려나가야 될 필요를 좀 만들어 가면서 좀 상황을 좀 좋게 만들어 나갈 필요가 있지 않나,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.